레벨 팔 시계부터는 그 새로 보는 음들이 나오는데요. 여기 보면은 C, B라고 되어 있는 것들이 보입니다. 이걸 여러분들 C 플랫이라고 있습니다. 뭐라고요? C 플랫, 플랫, 플랫이라고 읽으면 되고요. 어, 여러분들이 그 몇 가지 기호들을 보게 될 건데, 이런 B라고 써있는 이런 기호랑 이 우물정자란 이런 기호를 보게 됩니다. 요거는 샵이라고 읽고 이거는 플랫이라 읽는다. 여러분들 알고 있도록 하고요. 요 두 가지가 가지는 의미는 뭐냐면은 이 B라는 거는 반음 낮게, 반음, 반음을 낮춰서 부르라는 소리고 <clears throat> 이 샵은 반음을 높게 부르라는 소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C 플랫이니까 C보다 반음 낮게 부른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음, 여기 보면은 이 운지법을 여러분들이 보는 법을 익혀보는데요. 어, 여기 C가 어딨나? 어, 이게 바로 C죠? 여기 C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C는 이렇게 연주를 하는데, 여기 운지법을 보면은 여기 제일 위에 있는 요 구멍이 이런 뒷구멍, 리코더 뒤에 있는 하나짜리 구멍이고, 밑에 있는 세 개가 왼손, 그리고 밑에 네 개가 오른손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C 플랫, C 플랫을 연주할 때는 이렇게 연주합니다. 뒤에 구멍 하나 막고, 이게 바로 C 플랫인데요. 뒤에 구멍 하나 막고, 그 다음 왼손 제일 위에는 막지 않고 밑에 거 두 개 막은 다음에 오른손짜리 하나 막는다. 오른손 제일 위에 거 하나 막는다. 이게 바로 C 플랫이 되겠습니다.